고드름 감옥 사 단계 들어갑니다. 출발. 폭풍 포션 비약 좀 더 먹어야 되겠는데? 이거 삼십 분 비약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지? 필요할 때마다 써먹어야겠네요. 출발. 아! 단단해! 잡을 수는 있네. 조금 고생 좀 하겠는데요? 잡을 순 있어. 이거 사 단계예요. 잡몹은 충분한데 이 정도면? 그러니까 딜이 잘 들어간다. 아씨, 떨어졌어. 아, 할만해 이 정도면. 아! 왜 떨어지고 난리야. 됐어. 네, 왼쪽 들어가서 야, 그래도 이것도 가능하네. 순조롭게 진행 중. 그러게요, 잡히네요.
세긴 센데 이제 기동, 기동력 이슈. 그래도 내가 보통 런을 드디어 처음으로 사 단계를 도전하다니. 그래도 좀 단단한 편이에요, 얘들이. 쳐보면은 그 느낌이 있어. 약간 쉽게 잡는 느낌은 아니에요. 얘네들 원터치 낼 정도면은 좋은데 그 정도는 아니란 얘기. 아! 또 떨어졌어. 아이, 저기 막혔다. 드디어 보통 런을 혼자서. 근데 이것만 <laughs> 가능할 듯. 아직은요. 아, 템 바꾸니까 진짜 딜 차이 말도 안 되네. 이 연타 레이저 이거 좀 강한 것 같아요. 뭐야? 왜 안 열려? 아, 다 잡아야 되는구나. 아니! 그 단단해. 폭풍 포션을 지금 하나씩 먹고 있어요. 위에 쿨 타임 보고. 이제 폭풍 포션도 점점 고갈될 위기에 처하고 있어. 이거 차이 크겠는데? 이 지원 물약 이거 못 쓰니까 너무 답답해요. 이속이 너무 느려. 오케이. 오, 아파! 잠깐만, 죽는다.
오, 아프다 아프다. 여기가 보스방인가? 자네가 시다바리가. 야, 아프긴 아프네. 스킬을 바로바로 써줘야 돼. 이거 그냥 생으로 맞으면은 죽겠네. 알겠습니다. 꾸준히. 근데 이 레이저 세던데? 아크마스터 나 이거 몰랐는데 이거 레이저 완전 셈. 이게 레이저를 한 세 번인가 네 번 연속으로 쏠 수 있는데 이런 게 있었어. 이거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레이저 지금. 이게 좌우로 와리가리도 가능하고, 이게 좌우로 와리가리가 가능함. 이거 이렇게 좌우로 와리가리 네 번 쏠 수 있어. 네 번. 개꿀. 짜라락 짜라락 짜라락. 각투에서 각성된다고요? 어, 저거 좀 기대해볼만 하겠는데? 지속딜인데 이게 좀 좋음. 딜이 왜 좀 못 들어가는 느낌인가 했더니 폭풍 포션이 시간이 다 지났고. 거의 주력기예요 이게. 그런 거 같아. 이거 좀 좋은데? 그 딜 넣는 데는 아크마스터가 좀 센 편인가 봐요. 세긴 세. 아, 이거는 그냥 뭐 맞으면서 잡아도 되겠다. 그러게요. 클탐은 좀 있지만은 이 정도면 뭐 양호하게 잡는 편. 클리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고드름 감옥 클리어했습니다.